안녕하세요. 맛있는 다이어트입니다. 오늘은 에스엔에스에서 엄청 핫했던 유튜버 풍자님의 레시피를 가지고 왔는데요. 풍자 쌈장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따라서 드셔보셨더라고요. 저도 풍자님이 요거 먹고 삼십육 킬로그램 뺐다는 걸 보고 저도 다이어트 할 때 이 음식을 꼭 해먹어야겠다 해가지고 정말 자주 해먹었던 음식입니다. 만들기도 편하고 냉장고에 보관도 편해서 정말 해두기 좋은 음식인 것 같아요. 오늘 주재료는 두부 한 모, 그리고 다진 마늘이 필요해서 마늘 다섯 쪽 가지고 왔고요. 대파, 양파, 그리고 저는 매운 거 좋아하니까 청양고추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쌈장을 같이 오늘 쌈밥으로 해먹을 거라서 데친 양배추랑 깻잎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음식이니까 조금 칼로리가 낮은 참치가 필요하겠죠? 저칼로리 참치고요. 그리고 현미밥, 요거는 양이 작은 거여서 백삼십 그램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쌈장. 이거는 저염 쌈장인데요. 쿠팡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염 쌈장 두 스푼 필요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 할머니 고추장인데요. 똑같이 두 스푼 필요합니다. 그리고 통깨 조금, 올리고당 한 스푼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재료 소개가 끝났습니다. 엄청 간단한 요리니까 빨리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주재료인 두부를 물기를 살짝 제거해 두었는데요. 넓은 볼에 두부 한 모를 넣고 잘 으깨줄 거예요. 이렇게 그냥 잘 으깨주세요. 그리고 프라이팬에 바로 볶을 거기 때문에 물기는 그냥 키친타월에 살짝 올려놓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저희 집 앞에 두부 전문점에서 사온 두부인데 지금 으깨기만 했는데 그 두부의 고소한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요. 이렇게 으깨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야채를 손질해 줄 건데요. 대파랑 양파는 다지기를 사용해서 다져줄 거고요. 고추는 안에 씨만 제거해주고 다질 거예요. 마늘도 꼭지만 제거하고 다지기 한꺼번에 다지겠습니다. 매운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대신에 그냥 오이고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매운 거를 좋아해서 거의 모든 음식에 웬만하면 청양고추를 넣는 편이거든요. 취향껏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양파랑 대파도 조금 잘게 썰어줄게요.
그리고 다지기를 꺼내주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칼로 다지시면 되는데 저는 웬만하면 다이소에서도 팔고 인터넷에서도 만 원 아래로 파는데 너무 좋아요. 진짜 삶의 질 향상입니다. 여기에 마늘하고 파, 고추도 이렇게 조금 잘게 찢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양파도 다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고 뚜껑을 맞춰서 닫은 다음에 잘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잘 다져진 것 같아요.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두부를 볶아줄게요. 그동안 이 현미밥은 전자레인지에 돌려오겠습니다. 불은 중불로 두시고요. 아까 으깨놓았던 두부를 살짝 물기 제거를 위해서 볶아줄 거예요. 그냥 이렇게 살살 볶아주세요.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이거를 락앤락 통에 갖고 다니면서 고깃집 가면 저는 고기 안 먹고 이거 꺼내가지고 그냥 쌈채소에 싸먹었거든요. 고기 먹는 것처럼 정말 맛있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정말 추천하는 음식입니다. 이 정도면 물기가 어느 정도 제거가 됐거든요. 불은 살짝 꺼둘게요. 그리고 참치는 기름을 빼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채반을 두고 기름이 다 빠지도록 잠깐 둘게요. 이렇게 잠깐만 두겠습니다. 참치 쌈장을 쌈밥으로 먹을 거기 때문에 이 깻잎을 살짝만 데쳐줄 거예요. 끓는 물에 정말 살짝만 데치면 돼요. 저는 식감이 어느 정도 살아있는 걸 좋아해서 정말 넣었다 빼는 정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제 준비해둔 재료를 다 넣어서 합치기만 하면 끝이거든요. 먼저 아까 살짝 볶아두었던 두부를 큰 볼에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기름 빼둔 참치도 한 캔 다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진 파마늘, 양파 다 넣어줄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쌈장과 고추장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올리고당은 한 스푼만 넣을게요. 이렇게 한 스푼. 통깨는 조금 깨가지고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 그리고 잘 섞어주시면 오늘 요리는 끝입니다. 살짝 간을 봐볼게요. 음, 간이 딱 좋아요. 여기에 저는 현미밥을 어차피 같이 싸먹을 거기 때문에 아까 돌려놨던 현미밥 백삼십 그램을 같이 넣어서 섞어줄게요. 따로 싸먹어도 되지만 귀찮으니까 저는 한꺼번에. 정말 단백질 폭탄 다이어트 음식이에요. 이렇게 해서 양배추나 깻잎 아니시면 호박잎, 케일 여기에 이렇게 싸먹으면 정말 든든한 다이어트식 한 끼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쌈밥으로 먹을 거기 때문에 쌈 재료를 가지고 와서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만들어진 저염 쌈장으로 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도시락을 싸둘 거라서 여러분들은 그냥 바로 싸드셔도 되세요. 저는 이렇게 양배추 쌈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음, 이거는 정말 듬뿍 넣어서 크게 먹거든요, 저는.
약간 만두 만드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그냥, 아, 벌써 군침이 도네요. 먹기 좋게 이렇게 싸주세요. 이렇게 하나 먹어볼까요? 음. 너무 맛있습니다. 저는 깻잎에 싸도 맛있더라고요. 깻잎에 쌀 때는 뒤집어서 한 입 크기로 먹기 좋게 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싸볼게요. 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까 깻잎이랑 양배추로 만들어본 쌈밥이고요. 저는 이따 이렇게 해서 점심 도시락으로 먹을 거예요. 정말 이거 하나면 엄청 든든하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락앤락 통에 보관하면 한 삼, 사일은 먹어도 괜찮더라고요. 두부 한 모랑 참치 한 캔으로 만든 건데 양이 꽤 되죠. 정말 간편하게 만들어본 유튜버 풍자님의 저염 쌈장 레시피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건강하게 맛있는 다이어트 하세요. 그럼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